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3만 7천 명에서 3만 8천 명에서 하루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병원에 지금 개인 병원에 가면은 병원에 지금 받는 것도 5천 원, 5만 원, 7만 원 병원비가 다 틀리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60세 이하는 이제 개인이 알아서 하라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확진자가 또 나오겠습니까? 다니는 것도 이제 뭐 나가서 뭐 사물 수 있는 것도 하라고 하니까 정부에서 뭘 했습니까? 20만이 나오든지 30만이 나오든지 나와도 해결할 수 있다고 그렇게 정부에서 이야기했지 않느냐고. 방역단체들이 방역당국이 살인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반드시 문제를 만들어야 됩니다. 뭘 했습니까? 뭐 3차만 맞아고 70%만 80%만 되면은 확진자가 없다며. 전부 거짓말이고 정부가 하는 게 하나도 맞는 게 없어요. 이래놓고 이제는 나 몰라라 정부가 개인이 죽든지 살든지 알아서 하라고 하니 이게 무슨 정부입니까? 도대체 5년 동안 이 정부가 무엇을 했는지. 이러고도 국민들이 지지를 하는 이 국민들이 정말 안심하다는 겁니다. 지지하는 국민들이 한 가지라도 5년 동안 해난 게 있는지. 북한 문제면 북한 문제, 일자리면 일자리, 부동산이면 부동산, 무엇을 하나 잘해난 게 있느냐고. 경제도 엉망이고 국민들이 투표를 잘못하고 국민들이 공범입니다. 정부가 잘못하고 하면은 문제를 만들고 문제를 삼아야 되는데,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투표권을 폐지해야 됩니다. 자기 편이면은 무조건 좋아하고, 그게 민주주의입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민주주의 이야기할 수 있나 말입니다. 한심한 사람들이지.